나는 누구보다 부자가 되고 싶어. 우리가 모르는 부자들만의 비밀이 있다면 그게 무엇일까? 혹시 부자 마인드셋을 알아보고 계셨나요? 동기부여 추천도서 책을 찾고 계셨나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일본에서 세금 납부 누적액 총액 1위라는 타이틀을 가진 사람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세금을 많이 냈다라는 거는 그만큼 소득이 많았다라는 것이죠. 절세 방법이 있다는 걸 감안하면 실제 세금 납부액은 더 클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하면 이렇게 많은 소득을 얻을 수 있을까요? 책 부자의 행동 습관 서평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부자 마인드셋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세금을 많이 내도 좋으니 주체할 수 없을 만큼 이런 소득을 만들고 싶은 분들이 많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부자들의 공통적인 좋은 습관에 대해 한번 저랑 알아보시죠. 먼저 이 책의 저자인 사이토 히토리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이 저자의 이력이 흥미로운 이유는 바로 세금의 원천입니다. 소득 대부분이 사업소득이기 때문인데요. 우리는 주변에서 흔히 듣는 부자들의 이야기는 공통점이 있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자산의 대부분이 주식과 부동산이라는 거죠. 실제로 주식과 부동산 투자 없이는 부자가 되기 힘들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책 부자의 행동 습관의 저자 사이토 히토리는 약 1,600억이라는 누적 납세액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이 사업소득에서 발생했죠. 근로자로 친다면 매년 S의 고과를 받고 급속 승진하면서 그 외에 성과수당으로 큰 금액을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직장인들이 유리지갑이라고 하는 이유는 그들의 소득이 훤히 드러나기 때문인데요. 번외로 이건 제 생각인데요. 정부는 월급쟁이 직장인들이 많은 이런 나라의 형태를 좋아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세금의 원천이 명확하기 때문이에요. 수입이 어디서 발생하는지 정부는 전부 알고 있다는 것이죠. 세금 납부를 따로 통지하고 징수하기 위해서 노력할 필요도 없습니다. 회사에서 급여 주기 전에 원천 징수해버리기 때문이죠. 여러분들 급여 나올 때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잖아요. 세 전에 얼마다, 세 후에 얼마다. 그래서 건보료도 뛰어가고 국민연금도 뛰어가고 그렇습니다. 정부는 매년 안정적인 세금을 확보합니다. 예측하기 쉬워서 연간 예산 편성 시에도 유리하겠죠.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세요? 근로소득자가 유리할까요? 아니면 사업과 투자를 통해서 소득을 얻는 게 유리할까요? 우리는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결과보다는 과정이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한번 해봐야겠습니다. 우리는 이미 부자가 된 사람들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하죠. 아, 나도 꼭 부자가 되어야겠다. 나도 돈을 많이 벌어야겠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뭘까요? 이것은 엄연히 결과일 뿐입니다. 왜 부자가 될 수 있었는지 그 과정 그리고 노하우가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과정 속에서 발생한 시행착오, 그리고 실수, 그리고 개선 과정의 엑기스가 아닐까요? 이 책에서 가장 중요하게 이야기하는 것 중 하나인 행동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행동과 실천, 이 중요성은 두말할 나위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목표와 계획이란 걸 매년 세워요. 눈에 보이는 가시화를 통해서 목표에 좀 더 수월하게 다가가기 위함이죠. 행동을 해야 하는 동기부여 측면도 있습니다. 행동이 없는 계획과 목표는 꿈에 지나지 않아요. 실천이 없는 wishlist는 허공의 메아리일 뿐입니다. 행동은 어찌 보면 자기계발 그리고 부자 마인드셋을 이야기하는 책에서는 늘 공통적으로 나오는 얘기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1년에 책을 40권 정도를 읽어요. 한 달로 치면 약 4권을 읽는 셈입니다. 자기계발서는 매달 한 권씩은 읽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너지를 충전해요. 잠시 잊고 있었던 꿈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책들에서는 목표를 명확히 했으면 곧바로 행동하라고 해요. 행동 없이는 아무런 변화도 없기 때문입니다. 이런 행동은 용기의 측면에서도 얘기해 볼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데요. 여러분들 혹시 직장인이신가요? 아마 직장인이 좀 더 많으실 것 같은데 그럼 이직을 한두 번은 생각해 봤을 겁니다. 평생 직장이 없는 시대라는 이야기를 듣기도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회사에서 여전히 재직 중인 자신을 바라본 적이 있으신가요? 이거는 어찌 보면 용기의 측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직에 따른 리스크가 두렵기 때문이에요. 도전에 따른 리스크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감내해야 한다는 거죠. 즉 용기와 행동의 측면입니다. 책 부자의 행동 습관에서는 행동과 개선 측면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꿈을 명확히 계획하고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라 말하고 있어요. 부자가 되는 건 자본주의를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꿈꾸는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본주의 세상 속에서 돈 없이도 행복할 수 있다라 말하는 거는 거짓말이에요. 돈이 있음으로 인한 여유와 풍족감, 그리고 돈이 없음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기본적인 불편함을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사이토 히토리의 책 부자의 행동 습관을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여러분들의 장기적인 계획 수립에 분명히 도움이 될 거란 생각이 들고요. 오늘 리뷰를 들어보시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생각과 의견 그리고 경험담을 자유로이 댓글로 남겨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 더 좋은 컨텐츠를 가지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